의리 지키면서 잘해보자고.
해보자고. 이 타코야키 분식기.
비난을 하라고는 안 했는데.
군장이 언제 죽어?
너는 근데 이게 가치가 있을까?
그럼 버려!
나 표정이 이렇게 불쌍해 보이지?
재밌겠다.
캐릭터 못 바꾸나? <laughs> 아, 바꿀 수 있구나. 컴마 끝.
잠깐만, 이거.
어? 이 모양 바뀐다 이거. 뭐야? 이거 개귀여워.
귀여워.
멈춰! 멈춰!
소리 들리니?
안 읽어도 됨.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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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컨트롤.
오케이, 들리면 됐어.
기야 세칸도!
이제 됐어?
군장이 말해봐.
이 새끼야. 이 모자란 새끼.
이 타코야키 분식기.
비난을 하라고는 안 했는데 말하라고 했는데 비난을. 야, 근데 너네 얼굴 커마한 것만 봐도 각자 성격 보인다.
아, 이 타코야키 뭐야? 어?
봐봐.
<laughs>
왜?
그지?
냐미, 냐미, 냐미 얼굴이 개웃김.
각자 성격 보인다, 그지?
<laughs>
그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한번 끝까지 의리 지키면서 잘해보자고.
해보자고.
하나 둘 셋 하면 위로 혹은 아래로야.
하나, 둘, 셋.
뭐야?
화이팅!
화이팅!
팀워크 개망이고요.
좋아.
가자. 대화 가자. 네. 그냥 좌클릭하면 되는데? 뭔가 되게 쉬운데? 이거 왜 못 올라가?
할만한데?
너무 쉬운데?
냐미야, 일로 와.
어?
여기 사과 있었는데.
다 먹었어.
야, 지만 입이라고 군장이가 다 처먹었어. 실화냐고.
비명 소리.
안녕.
그러네. 어, 뭐야, 깜짝이야.
어!
내가 보이니?
<laughs>
얘들아, 나를 버리고 가다니.
아, 버린 게 아니고. 근데
그래서
거짓말하지 마.
군장이 또 언제 와?
군장이 언제 죽어?
너네,
군장아!
야, 너 지금 방금 뭐라 했어? 군장이 언제 죽어?
언제 죽어?
놈 새끼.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려. <laughs>
군장이 또 와?
군장아! 군장아, 어딨어?
냐미야, 군장이는 죽었어.
어디? 죽었다고?
네 옆에 있잖아.
안녕하세요.
반가워.
왜 목 없이 영어
반가워.
야, 냐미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 일로 와봐.
나 풀인데? 아, 뭐야 이거! 너가 날 불태웠어.
아니야.
엥?
너 맵찔이야?
나 맵찔인가 봐.
아, 난 하나도 안 매웠는데?
야, 죽고 싶어? 죽고 싶냐고? 어? 죽고 싶어? 어? 죽고 서 있을래?
냐미야, 리온이가 길을 알려주다가.
리온이는
냐미야.
얘들아 왜 좋아했는겨?
냐미야! 냐미야!
네가 희망이야. 마지막 희망이야.
일단 근데 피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야, 이제 춥기까지
그래서 돌리는 거.
그건 다시 했는데 왜?
하네. 얘들아, 나도 곧 오늘 내일인 것 같아.
나.
아니야. 넌 아직 갈 수 있어.
죽었다.
넌 아직 갈 수 있어.
아니, 이거 시간 좋아.
냐미야!
귀신이 셋이나 붙으니 춥지 크크크.
아니, 생각해보니 그러네. 그냥 귀신이 셋이 옆에 붙어있는데 당연히 죽지 안 죽은 게 말이 되냐고. 뻑딱. 그거 내 시체야. 살려줘.
냐미야 괜찮아? 야, 냐미 쓰러졌는데?
냐미 쓰러졌어? 그럼 버려.
어? 버려?
너 어딨어? 밧줄 줄게.
아니, 왜 버려? 나 가지고 있어.
분장아!
어!
냐미 시체 들었는데 근데 이게 가치가 있을까?
아니 그냥 가방을 들고 와. 시체는 너무 무거워. 가방을 훔쳐.
좋아. 그러게 살아있을 땐 잘하지. 어때? 내가 널 구했어.
이게 가치가 있을까?
나 봤지? 딴 사람들은 다 너 버렸는데 내가 널 살린 거야.
근데 나 메디컬 키트 없으면 오늘 내일 하긴 해.
너 살린다고.
너 메디컬 키트 있어?
아니 나도 너 살린다고 지금 반신불구됐긴 해.
나는 그 의미가 죽었.
어지럽니?
너무 어지러운데?
아, 또 뭐. 그러면 이렇게 하자. 너 죽을 것 같으면 가방을 벗어.
어. <laughs> 너 목적이 그거지? 알았어. 이거 여기 안에 먹을 거 많고 그러니까 가방 먹고 잘 살아. 자, 나 갈게.
어떻게 가져가지?
예.
아니야, 뛰어내리지 말고 일단 최선을 다해보자. 이거 어떻게 가져가지?
난 최선을 다할 피가 아니야.
아니야, 죽지 마. 최선을 다해봐야지. 냐미야 어디 가는데? 냐미야 가지마. 냐미야.
저 새끼 뭐지? 행동과 말이 다른데? 다마.
얘들아. 야.
다마. 올라가면 애들 있어.
이거 꿈일 거야.
왜 나한테 배낭 뺏었어?
잘못했어요.
왜 배낭 뺏은 거야? 왜 내 시체를 들고 가지 않고 왜 내 배낭을 뺏은 거야? 어?
꺼꺼꺼꺼꺼꺼꺼. 냐미야, 우리 전생의 기억을 잊고 사이좋게 지내자.
누구세요?
냐미야 멀어지며. 냐미야 멀어지며. 냐미야.
안경.
리오니의 의지를 잇는 자의 눈.
이 팝 싶대.
가자!
혹시 미안한데 그 붕대 내가 좀 쓰면 안 될까?
아, 오케이, 오케이.
필요할게.
써. 너 붕대 있어, 근데 다마? 너 뭐 있어?
너가 <laughs> 붕대를 쓰라고 말해놓고 너 뭐 있어라고 묻는 건 무슨 의미야?
아니, 너.
그렇게 네가 말하면 <laughs> 내가 어떻게 붕대를 쓸 수 있겠어? 붕대 준다며! 붕대 준다며!
아니,
아니, 회복시켜줬잖아!
어디?
회복시켜줬어!
아, 준 거야?
군장이가 써줬잖아.
어! 아니, 피해망상 뭐야?
진짜 김냐미 진짜.
아니, 남자까지 하는데.
너 뭐 있어? 너 뭐 돼? 내가 이상한 거야? 내가 붕대 하나도 이거 마음대로 못 써? 나 진짜 서러워.
어, 붙을 수 있.
우리 할 수 있어.
이번 기회 놓치면 진짜 큰일이긴 함. 아이템 이렇게 잘 뜰 리가 쉽지가 않아서. 그래서 지금 진짜 하나가 돼서 가야 돼. 다미 어디 갔어?
벌써 한 명 없는데? 하나가 되기에?
그래, 야, 근데 여기 올라가는 길, 여기 올라가는 길, 올라가는 길.
기다려봐. 나 올라가 보.
아, 근데 여기 좀 미끄러. 얘들아, 여기 오지 마! 여기 지옥행이야! 오지 마, 여기 위험해! 오지 마! 안 돼! 아!
가방 안에 넣게?
깨겠는데?
어! 가방 갖다 던져버림.
어?
잘못 눌러졌어.
어!
저기다 해볼게.
저기
좋아요.
이걸 깨네.
와, 소말!
독하다 독해 진짜. 독하다 독해 진짜.
아,
좋겠다.
피크닉. 이게 피크닉 플레어다.
좋겠다. 좋겠다. 우와.
올라왔어.
오, 오, 야, 뭐, 보자. 우와, 우와, 우와.
어!
오, 헐. 대박. 냐미 우와, 우와, 우와.
와!
아, 저 빼고 아무도 안 따라와.
옆에 아무도 없어. 와, 우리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재밌었다.
우후! 재밌었다.
강민.